오늘 이제 그 생일상을 만들어야 돼.
누구?
우리
아니 왜 갑자기 뭔 요리를 하겠다고?
결혼하고 첫 생일인데 딸랑 이렇게 주는 거보다 생일상 차려가지고 이렇게 하면 얼마나 좋겠어. 맞잖아.
아니 메뉴는 대충 구상했어? 미역국만 딱 하고 끝은 아닐 거 아니야.
그러니까.
미역국이랑 소불고기랑 그다음에 계란말이. 우리끼리 할 수 있잖아 이거는.
그리고 이거 하고 연말에 건강검진 꼭 받아.
어.
형도 머리 뇌검사를 좀 해봐.
왜?
다들 뒤질 때가 되나 이게 이상해. 그냥 아니 안 하던 짓을 하니까.
발 담배 그건 어딨어?
아니 김성태는 그냥 이제 잘 보이려고 지금 저러는 거야.
아니라니까. 진짜 해주려고 하는 그게 왜냐면 도시락까지 그거 하는 게 아니고 설거지를 해야 되는데 가위가위보를 하자는 거야 갑자기.
어.
원래였으면 원래 시키던 양반이 가위가위보를 하재.
어.
우리가 밥했는데 소희 오는 김에 소희 보고 설거지 좀 시키면 안 돼? 이러니까 내가 할게. 이지랄하고 설거지를 하고 있다니까.
에?
고무장갑 끼고.
거짓말하지 마.
아 진짜로. 야 가위가위보 설거지 하자. 저 정도는 소희가 와서 해주고 가면 안 돼?
가위바위보?
그건 맞아 근데.
누가 해줘?
소희가 어?
밥은 했는데 우리가.
맞아. 내가 할게.
어? 내가 할게?
나 뒤질 때야 야, 미친 새끼 뒤질 때.
또라이네.
방제가 히히 풀충전이더라고.
아니
그러니까 히히 이것도 이상해.
그러니까 성태형 성격이 뭔가 안 맞아.
근데 나는 바뀌어야 되는 게 난 결혼을 했잖아. 그리고 결혼한 첫 생일인데 이거 해야 되잖아. 이건 맞잖아. 첫 생일이잖아.
근데 형 나는 이거 비추다.
왜?
형 이래놓고 나중에 변하면 또 찡찡거린다.
그러니까 첫 생일을 어떻게 하냐를 잘 선택해야 돼.
뭐 언제 해줬는데 뭐.
어?
아니야. 근데 오리가 내 생일날 맨날 밥 해주는데 이거
그건 당연하지. 돈을 갖다 벌어주는데 밥은 해야 될 거 아니야.
아니라니까. 이런 거 하면 안 돼. 요즘 세상에 뭐 내가 돈 벌어오는데 너는 집에서 밥해. 이건 말이 안 된다니까.
그럼 뭐해 씨발 집에서 뭐해 그러면.
<laughs> 욕하지 마요.
아니 그럼 뭐 할까?
와.
아 우리 누나 말고 그러니까 이제 뭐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면 그게 더 심심해. 미안한데 집에서 뭐라도 하고 있는 게 마음이 편하지.
아?
아니 우리도 방송을 하니까.
아 우리 누나는 맞벌이니까 인정.
그래.
손 20초 동안 씻고 와. 요즘에 안성재 셰프님 유튜브 보는데 요리하기 전에 손을 20초 동안 이렇게 깨끗이 씻어요.
줘?
미지근한 물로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20초 동안 씻고. 일단 가장 중요한 게 야채 손질. <laughs> 미역국 5분 안에 만들기 뭐 이런 거 있지 않나? 잠깐만.
뚝딱이 형 봐야 돼.
소금 한 스푼 넣어야 된다. 소금 줘라, 소금.
뚝딱이 형 아니래.
어?
방금 짭딱이 형이었는데? 짭딱이 형?
아니 개소리.
아, 짭딱이 형이야.
식용유랑 참기름이랑 해가지고 소고기를 볶아요.
형 근데 요리를 해본 적 있어?
아, 나 요리 잘한다니까.
야 저기 스파키즈 저기 요 주방장 출신이야.
그래.
주방장이 아니라 그 설거지 아니야 그건?
냄비에서 해야지 미역국은.
에이
아이,
요리도 했어 그때? 스파키즈 때?
요리 잘한다니까.
다진 마늘을 좀 넣으래.
잘했어. 너 뭐 하는데?
당근 껍질 깎아.
아니 손질된 당근이래.
아니야, 이거 손질된 거 아니에요. 봐봐.
이게 손질된 거야.
아니 좀 너무 좀 그래 보여. 겉에.
아 지렸다.
야, 뭐야, 도시락 많이 싸봤네.
와.
야 씨.
맛있다.
이거 덮어놔라.
이게 불고기고 요거는 안 넣어도 돼.
맛있지? 폭신폭신하지?
결혼하면 이거 사람이 바뀌어야 돼. 지수야, 여기 근처에 꽃 있냐?
꽃 무인 꽃 있지 않나 홍대에? 무인 꽃 그 파는 데가 있어.
이왕 하는 거 여러분들 다 해가자. 맞잖아. 우리 방송 중인가 근데?
봉준이 선물 큰 거 오나 하는데 봉준이 선물 안 샀을걸? 왜냐하면 오늘 새벽에 나한테 뭐 갖고 싶냐고 물어봤거든. 근데 내가 갖고 싶은 게 딱히 생각이 안 나서 말을 안 했거든.
그거 해야 되는데.
뭐?
이거 알아?
그게 뭐야?
이거 아, 너 몰라?
그게 뭔데?
아유, 너도 참 이제 너도 참 늙었다.
이게 그게 뭔데? 그게
Hi.
아.
하위 모임?
왜?
생일이라고 이쁘게 입은 거임?
뭐야, 왜 이렇게 이쁘게 입었어, 자기야?
나 생...
어? 자기야 들어가 있어.
왜?
빨리 들어가 있어 누나.
맞아?
뭐 하는 거야? 무정민?
이렇게 하고 딱 들어가면 괜찮겠지?
좋다. 내가 봤을 때 울어.
맞지?
그럼 누나가 자연스럽게 화사 역할 하면서 수트 입자, 수트.
아, 옷 갈아입을까?
아, 박정민처럼 수트 입자. <laughs> 좋다. 무정민 한번 리허설 해보자. 완벽해야 돼. 형 약간 긴장하면서 등장해야 돼. <laughs> 아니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아니, 이거 몰라, 이거.
아니 그 손만 딱 절도 있게 해야지.
아니, 이거 모르냐고.
아니 누가 그렇게 몸까지 같이 움직여. 제로투인 줄 알았어. 부럽다. 나도 이렇게 생일 딱 12시 되면 챙겨주는 사람 있으면 좋겠다. 진짜 눈물 나는 거 아니야 우리 누나? 자기삐 이러면서. 가자. 12시다 이제. 20초 20초. 케이크는 어디다 들게?
자기야. 생일 축하해.
고마워. 저 노래 불러줘야지.
자, 잡아봐.
자, 자기야.
고마워.
또 불어.
아, 노래 불러줘야지.
뭘?
생일 축하 이거 해줘야지.
아.
<laughs>
표정이 왜 그래?
표정이 왜 그래?
부러워서.
아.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자기 생일 축하합니다.
손, 아. <laughs> 손 들어야지.
어, 까먹었다. 고마워.
그리고 또 준비해온 게 있어 우리가.
진짜?
수제. 수제야 수제. 밥 먹었어?
안 먹었어.
이거 너무 좋아하겠다.
수제 미역국?
수제 미역국. 예? 화장실 슬랩 아니야? <laughs> 그거. <laughs>
해야지, 자기가 해야지.
자기야 이것도 해야지 이렇게. 자기야 굿바이는 왜 안 해?
굿바이는 안녕 이별이잖아.
아 이거 패러디인데 뭐.
도시락 보러 와야지.
자기야.
아? 밥 먹을까?
밥 먹어야지. 준비해 왔어.
그러니까 밥 먹을까?
자기야 선물 하나 샀어.
뭐야? 어?
그래도 또 봉준이 형이 선물을 사왔어.
뭐야? 아니 나한테 갖고 싶은 거 있냐고 물어봤잖아.
일부러 계속 못 구한 척 하더라고.
빨리 빨리 뜯어봐 자기야.
알겠어.
좀 그만해요. <laughs> 제발 좀. 와, 뭐야?
이게 뭐야? 아니 이게 뭐야?
뜯어봐.
와, 티파니 앤 코? 와, 목걸이다.
목걸이네. 자기야.
형 해줘야지.
목걸이 아닌데?
목걸이 아니야? 그럼 뭐야 이게?
목걸이 아니야?
팔찌야 팔찌.
어? 어 그러네. 자기 고마워 해줘.
노래 틀고 해줘야지 형. <laughs> 무릎 꿇고 해주는 거야? 바지 터질라 그래. 그냥 서서 해줘 형.
지금 이쁘다, 화면이. 뒤에 조명 때문에 역광 떠서.
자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맞아? 여기 걸었비. 그거 아니고 여기 벌려서 여기 걸었비.
응?
그렇지, 거기. 그치. 그렇지. 응. 고마워 자기. 안 보이나?
티파니 거 언제 또 준비했대? 어? 야, 이거 아까 계속 선물 없다더니.
이건 또 어떻게 하는 샀어 자기야? 응? 아씨 이거 안 보이네.
뽀뽀 한번 해줘.
자기야, 자기야.
아! 아파 아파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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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가는 거야?
<laughs> 자기야.
어?
그리고 저 아니 그거 뭐야 준비했어 일로 와.
방송 꺼? 어.
후, 부럽네. <laughs> 뭐야, 한 덩어리야? 무슨 표정이야, 그게.
자기야 준비했어.
또? 어?
뜨밤? 뜨밤?
자기야 나 뜨밤 준비.
씨발, 뭐야? <laughs> 보기 좋네. 봉준이 형 이거 만들었어. 도시락 싸주고 싶다고. 뚝딱이 형 보면서 이거 얼마나 열심히 했는데, 이 형이.
짜.
짭딱이 형 보면서.
너네는 밥 먹었어? 감자탕 먹었어?
우린 감자탕 먹었지, 루틴인데.
헉! 우와.
이 형이 계속 미역국 직접 만든 거야.
진짜?
내가 직접 만들었어 자기야.
우와, 이거 뭐 도시락통이 있네?
그거 내 거야.
아.
옛날에 봉준이 형 싸준 도시락통이야.
우와.
불고기 묻혔지?
어.
이것도 싸제 양념장 안 쓰고 봉준이 형이 다 한 거야.
진짜?
어.
자기 왜 이렇게 요리 잘해? 야, 계란말이 뭐야?
계란말이도 봉준이 형이 야무지게 잘랐지.
응. 밥은? 밥은 없어?
자기야 밥은 햇밥 돌렸비.
이쁘네, 이렇게 보니까. 저기가 너무 좀 짜치긴 하네. 비어서 가지고. 저기다 목걸이를 넣어놓을 걸 그랬나?
에이.
근데 또 언제 샀대, 선물을?
팔찌?
언제 샀대? 상형?
어 자기야.
<laughs> 아, 또 언제 혼자 갔대.
어.
시간이 그렇게 바쁜데.
누가 사다 줬어?
뭘?
누가 사다 줬어?
내가 샀어 자기야.
에이.
뭔 소리야.
누가 추천해줬어?
아 금아한테 물어봤어.
에이.
아, 진짜?
어.
그만은 뭐 계속 그걸 알려주네, 선물을?
금아가 또 예쁜 거 잘 알지.
그니까.
자기야 맛있게 먹어.
고마워. 잘 먹을게.
어. 아 그리고 이거 자랑 좀 해야 돼.
뭔데?
아니 이거 이제 진열장에 옮겨야 되는데 같이 옮기자.
아, 맞다. 이것도 넣어줘, 자기야.
우와, 무잔이야?
어.
우와, 개 이쁘다. 탔어?
아니 그 타코 형님이
어.
자기야, 허리 조심해.
주셨어. 근데 내가 이게 허리 때문에 이게 안 돼가지고 너만 기다리고 있었거든.
무거워. 너네 같이 해, 내가.
어?
아니.
나만 기다리고 있었다고?
아니 내가 이게 허리 때문에 못 옮겨가지고.
아, 지수가 <laughs> 혼자 하라고.
스튜디오도 아니고 무슨 가정집에 나만 기다리고 있었다.
아니 아니 그러니까 너만 기다리고 있었어. 이게 잘해야 돼, 잘해야 돼, 잘해야 돼.
야, 무겁디. 조심해.
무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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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거워. 그치.
오, 지수 힘 세다.
야, 이거 비싼 거 같은데 엄청 이쁘네.
엄청 타코 형님이 선물해 주셨어.
저기, 저기, 저기.
어디?
저기 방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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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야, 이거 퀄리티 미쳤는데?
지리지. 컬 개지려 이거.
여기다 넣어.
조명도 나와?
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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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인형 빼.
놓을 때 조심해야겠다. 이게 흔들리네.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여기다 넣어줘. 안 들어가나?
어, 안 들어갈 것 같은데?
그럼 어떡해?
해봐, 해봐, 해봐. 안 들어가?
아니, 안 딱 봐도 안 들어가지.
아, 그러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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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너 예?
그러면 여기 위에 얹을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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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거긴 안 돼, 자기야. 어, 안 된다니까. 어.
아니, 뭐 하는 거야?
아, 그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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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니야, 아니야. 지수야, 여기, 여기.
아니, 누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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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기.
지수야, 여기, 여기, 여기.
뭐 하는 거야, 이게?
여기, 여기 위에 얹은 거 어때?
어디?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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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이 위. 맨 천장에. 근데 돼?
이거 조명만, 이거 살짝 빠졌으니까 그만 잡아봐.
잘해. 조심 조심.
헉, 야, 괜찮. 조심해, 지수야. 다친다. 조심해.
아이, 조용 좀 해봐.
조심해, 지수야.
됐다, 됐다. 아, 근데 이거 이쁘다.
진짜 이뻐 이거.
이거 멋있네.
말 안 돼 이거.
어허.
지리네. 뭐 남는 거 없어?
뭐가 남아?
집에 뭐 없나?
아, 얘 가져가.
얘 고장난 애 아니야. 이거 내가 준 거야, 형. 뭐 하자는 거야?
지수야, 이거 드래곤볼 다 가져가.
드래곤볼?
어. 드래곤볼 이거 다 필요. 드래곤볼 줘.
그거 원피스 아니야.
이거 드래곤볼이 아니야?
그거 루피야, 루피.
아, 여기 있다. 진짜 드래곤볼 여기 있네.
아니야, 그거 누나 해. 나 드래곤볼 안 봤어.
그럼 버리게 또 버리자, 자기야.
뭐야, 진짜 짬처리였네. 누나 저거 식기 전에 밥 먹어.
아.
아, 그리고 이거 애들이 선물 줬는데 우리는 술을 안 먹어가지고 이거 어떻게 해, 이거 다
어. 아, 그 내가 내가 처리할까?
아니지.
이거.
집에 놀러 오면은 누가 챙겨야지.
에이.
아니 그래?
이건 오래 놔둬도 상관없어.
상관?
아, 이거 유통기한 있지, 위스키도.
아니야.
상해. 형, 욕심 부리지 말고 하나는 줘.
괜찮아. 응, 안 돼.
아, 좋네. 누나 이거 먹어봐, 빨리.
아, 먹어봐 빨리 자기야.
봉준이 형이 수제로 한 거야, 수제로.
어. 응.
요리해준 적 있어, 봉준이 형이?
아니,
자기야 그냥 맛만 봐. 어차피 자기 방송해야 되니까.
떡볶이. 아니, 나 배고픈데.
아니 자기야 12시 지났으면 바로 그 별풍선 많이 받아야지. 자기만 그게 아니야. 돈을 빨리 벌어야 될 거 아니야.
그래.
그래.
이제 한 계좌 아니야, 한 계좌.
그건 내가 손해지.
<laughs>
어. 괜찮아?
계란말이 폭신하지?
응.
계란말이 왜 이렇게 맛있어?
하.
봉준이 형이 3트만에 한 거야, 3트만에.
아니, 자기 짜은 거 안 좋아하잖아.
응.
그래가지고 애들이 엄청 짜봐가지고 계속 내가 다시 했잖아.
응. 응?
다시 했어, 봉준이 형이.
왜 이렇게 맛있어?
자기 오늘 방송 다 하고 오늘 나랑 좀,
응. 지기까.
예? 뭘 죽여?
지기삐.
오늘 그냥 지길까 그냥?
지기까 그냥.
어, 어.
지기삐까.
뭘 죽여버려?
네가 왜?
나도 껴보고 싶었어, 한마디. 앞에서 자꾸 뭐
자기가 이거 빨리 국 먹어봐.
응. 이거 양이 너무 많은데 덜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이, 됐어. 그냥 빨리 먹어봐.
미역국이 진짜 말도 안 되는 정성.
응.
<laughs> 어때? 솔직하게 말해봐봐, 솔직하게. 맛있지? 봉준이 형 제일 열심히 한 건데, 미역국?
맛있네.
다 먹어야 돼. 배고프다며. 밥 말아 먹어야지.
<laughs>
아,
아, 서운하네.
아니야. 맛있어, 자기야.
맛 없어?
맛있네.
간이 좀 안 맞아? 좋아?
계란말이가 진짜 맛있다.
계란말이? 계란말이 그래도 칭찬 받았네, 형.
음.
계란말이 미쳤지?
음.
자기야 생일 축하해.
고마워.
내일 꼭 우승할게.
내일 진짜 우승해.
결혼 와야지.
내일 자기 와?
난 자기 그 팬분들 주려고 간식 포장도 다 했어.
어?
어?
그게 뭐야?
내일 형 첫 오프니까 그거 챙겨주려고 했나 보네.
그래도 자기 응원하고 내가 다 샀어.
와, 미쳤네?
아, 이렇게?
응.
와, 나 아까 이거 보고 누나 진짜 뭔 일 있는 줄 알았어.
아니야, 내가 다.
몇 갠데?
몰라, 엄청 많아.
진짜?
어.
센스 봐라.
야, 아, 이거 꼭 이겨야겠다, 진짜로.
와, 와, 대표님!
자기야 생일 축하해.
응.
아, 그래도 팔찌 이쁘네. 여기도 자랑 한번 해줘.
이뻐?
또 이쁜 거 샀네. 엄청 비싼 건데, 티파니앤코.
짠.
잘 샀다.
응.
이걸 뭐 잘 샀다 그러니 형이 샀는데.
<laughs>
<laughs> 아니, 아, 형이 뿌듯하구나, 스스로가.
내가 잘 샀다고.
아, 잘 샀네. 이게 옛날부터 누나 갖고 싶다는 거였어?
음.
야, 미쳤네.
응, 예쁘지?
음.
이거 목걸이도 있어, 자기야.
어? 결혼기념일도 있으니까 이제.
응.
봉준이 형은 선물 사는 거 좋아하지.
봉준이는 나 갖고 싶은 거 다 사준다 그래.
그니까 누나 꽃 주고 싶어가지고 24시 꽃집 찾아가지고 한참을 갔다 왔다니까.
응. 멋있지?
양재까지 갔다 왔어요.
아휴, 아휴.
형이 이렇게 보이지만 스윗준이야, 스윗준.
자기야, 나 오늘 이렇게 다 준비했어.
응. 너무 고마워.
요리 방송으로 가세요, 여러분들.
아, 그 마지막 엔딩곡 하나 해줘야지. 엔딩 무대 해줘야지.
자기야, 이거만.
내가 그 인기가요 마냥 돌아볼게. 둘이 하고 있어봐. 형, 빨간 신발, 빨간 신발.
아, 이거는.
아, 이걸로?
그럼 나한테 줘야 돼, 자기야.
아, 커피.